볼보 하면은 어떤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무래도 이 안전이라는 이미지가 가장 떠오를 거고요. 그로 인해서 볼보와 같은 경우에는 가족과 함께하는, 안전하게 내 가족을 지켜주는 이런 차량의 이미지가 좀 많이 컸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뭔가 나 자신, 나에 대한 취향보다는 가족을 위해 그렇게 타는 차의 이미지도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가 타고 있는 이 차량은 이 볼보 안에서도 그저 안전만이 아니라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이 명확한 분들이 타시는 차량인 것 같거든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요, 볼보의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 차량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티 김태현 에디터입니다. 네, 저는 지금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 차량을 시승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저는 볼보의 거의 전차종, 이엑스삼십을 제외한 전차종을 시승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어, 그 차종들을 타면서 제가 항상 말했던, 네, 저만의 one pick은 크로스컨트리였어요. 브이구십 크로스컨트리를 볼보 전차종 중에서도 가장 만족스러워하고 가장 볼보스럽다고 리뷰를 좀 여러 번 했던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이 차종을 타고서 느낀 부분은 저는 브이구십 크로스컨트리라기보다는 이 크로스컨트리라는 장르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크로스컨트리라는 차량을 타다 보면 본인의 취향을 좀 명확히 이해할 수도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왜 제가 이 차량이 전 본인만의 취향이 명확하고 왜 가장 볼보스러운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저는 그래도 다른 분들에 비하면은 비교적 다양한 차종을 좀 경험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제 취향이 좀 명확한 부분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경험해봤기 때문에 저에게 맞는 차량이라던가 저에게 맞는 취향이 좀 있는데, 어, 또 생각해보면은 또 그렇게 일반적이지 않은 느낌도 있습니다. 살짝, 네, 남들과 살짝은 좀 다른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특히 제가 좋아하는 게 바로 이 크로스컨트리 왜건이라는 장르를 가장 좋아합니다. 어, 제가 유럽을 자동차 여행을 했을 때 일주일 정도를 왜건을 좀 시승을 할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왜건을 타다 보면서 느낀 부분이 아, 정말 실용적이고 편안하더라고요. 이, 그래서 이 왜건이라는 형태를 왜 좋아하는지 그 부분을 여행을 하면서 정말 느꼈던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왜건에 대한 인기가 줄어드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이 왜건을 타는 이유는 비교적 승차감을 느끼면서도 에스유브이의 공간까지 누리고 싶은 분들이 선택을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좀 실용적인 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 차량을 타시는 분들은 좀 실용적인 부분이 있겠지만 이 차량은 그냥 브이육십이 아니라 뒤에 씨씨, 크로스컨트리라는 뒤에 이름이 붙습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이냐면 한마디로 에스유브이처럼 활동적인 면까지 고려했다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브이육십이란 차종은 우리나라에 들어오진 않았지만 해외에는 있습니다. 브이육십 세단 에스육십을 그냥 왜건으로만 바꿨다면 이 씨씨는 지상고를 조금 더 높인 에스유브이의 느낌을 볼 수 있는 차종입니다. 그래서 이 씨씨의 특징을 어디서 보실 수 있냐면 이 사이드의 몰딩이 플라스틱 cladding, 에스유브이처럼 투톤 플라스틱 cladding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걸 사용하는 이유는 뭐 에스유브이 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즘 도심형 에스유브이가 늘어서 네, 바디와 일체형도 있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오지라던가 아니면 조금은 비포장도로 갔었을 때 돌이나 흙, 자갈이 튀더라도 도장면을 좀 더 쉽게 보호하고 아니면 쉽게 저렴하게 교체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고려하다 보니까 에스유브이에 플라스틱 cladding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도 사이드를 보면은 검은색 플라스틱 투톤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그래서 이 차종은 좀 액티비티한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어울리는 차구나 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히 실용성만 위한 차가 아니라 내 취향, 활동적이고 뭐 평소에는 도심도 편하게 달리다가도 에스유브이처럼 좀 더 여행이나 캠핑 같은 것을 즐길 수 있는 사람들이 선택하는 차라는 걸 이 차량을 통해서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 차량이 제가 라이프 스타일이 명확하고 취향이 명확한 분들이 좀 떠오른다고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 차량을 타면서 느끼는 거지만 어, 이렇게 도심에서는 정말 편합니다. 그러면서 거친 면에서도 세단보다는 편하게 움직이는 부분에서 장점을 느낄 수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컨셉을 가지고 있을 때 가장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은 아 그럼 이도저도 아니야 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지만 이 차량은 세단과 에스유브이 중간을 잘 조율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더 매력적인 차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앉아서 이 시야를 보다 보면요, 저는 지금 최대한 낮췄거든요. 그러면 거의 세단에 가까운 느낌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조금만 시트 포지션을 높이면은 네, 에스유브이처럼 내려다보면서도 갈 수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세단의 장점과 에스유브이의 시야도 원하면은 또 시트 포지션에 따라서 누릴 수 있는 부분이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크로스컨트리의 매력을 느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뒤에 짐 적재 공간도 어, 상당히 넓고요. 그 다음에 에스유브이처럼 시트 폴딩 등을 사용하다 보면은 두루두루 사용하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뭐 캠핑이나 차크닉 같은 것을 갔었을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뭐 뒷좌석도 정말 잘 포근하게 감싸주는, 그래서 가족과 함께 즐기면서도 나만의 라이프스타일을 또 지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매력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볼보의 매력을 느끼면서도 이 세단과 에스유브이를 함께 누릴 수 있는 한 대의 차량으로 볼보의 두 대의 차량을 갖고 있는 그런 효과를 느낄 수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볼보의 차종들을 타다 보면은 이 주행 감각이 크게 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이 차량은 마일드 하이브리드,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되면서 이 저속에서는 배터리가 보조를 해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엔진도 이백오십 마력 정도로 부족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저속에서 튀어나갈 때 또 나름의 경쾌한 느낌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로 백, 영에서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이 육 점 구 초라는 나름 나쁘지 않은 성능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도심에서 좀 튀어나갈 때도 어느 정도 재밌고 경쾌하게 나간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사기통이다 보니까 시동이 걸리고 나갈 때 조금 거친 감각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마일드 하이브리드 덕분에 배터리가 저속에서 부드럽게 시동이 걸어주고 다시 나가는, 그래서 auto stop and go가 있지만 이 오토 홀드에서 시동이 꺼졌을 때도 이 엔진의 시동이 부드럽게 꺼지고 또 부드럽게 나가면서 어느 정도 프리미엄의 감각, 또 사기통에서 아쉬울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마일드 하이브리드로 잘 메꿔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하이브리드처럼 본격적으로 동력을 제공해주진 않지만 그래도 보조를 제대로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볼보 같은 경우에는 생산량이 많이 늘긴 했어도 그래도 크게 대중적으로 많이 판매하는 브랜드는 아니거든요. 그만큼 빠르게 전동화를 준비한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가장 먼저 마일드 하이브리드로 전차종의 전동화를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전기차 이엑스 삼십을 필두로 이엑스 구십까지 다양하게 전기차를 준비하기도 했습니다. 어, 그만큼 볼보라는 브랜드는 작지만 빠르고 유연하게 대처할 수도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면을 가장 전기차 전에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있지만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요즘 다른 브랜드도 많이 적용을 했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볼보처럼 전차종에 빠르게 적용한 경우는 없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볼보의 브랜드 움직임도 한번 더 느낄 수가 있고요. 이 이백오십 마력과 그 다음에 변속기가 매칭이 되어 있는데, 어, 다만 이 주행 감각이요, 크게 뭐 튀진 않지만, 어, 그렇다고 크게 부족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일상적으로 충분히 편하게 타실 수가 있고요. 이 볼보에는 b five powertrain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볼보의 여러 차종에 두를 수 있는 핵심 엔진입니다. 어, 이 엔진은 뭐 특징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크게 막 스포티한 느낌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막 크게 컴포트하고 부드러운 느낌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두루두루 만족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렇지만 이 차종에서 조금 장점 같으면서도 약간 아쉬운 부분이라고 한다면, 네, 살짝 방음은 아쉬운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 차량에 뭐 방음 뭐 나쁘지 않아요 라고 몇 번 리뷰를 드렸던 것 같은데, 아, 요즘 차종들과 비교하면은 살짝 아쉬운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음 면에 살짝 아쉬울 수도 있고, 정차를 할 때 살짝은 울컥하면서 정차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차종을 좀 도심에서 이렇게 좀 많이 타다 보니까 전에 좀 느꼈던 부분이기도 한데 조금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좀 살짝 아쉬울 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시승하면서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크게 울컥이거나 뭐 전기차처럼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살짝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예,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렇지만 이 소음에 대해서는 제가 전혀 걱정을 하지 않는 게요.
<laughs> 이 바워스 앤 윌킨슨의 오디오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촬영이라서 제가 오디오를 꺼놓지만 이 차량을 타면서는 내내 이 바워스 앤 윌킨슨의 오디오를 들으면서 다녀요. 그 다음에 이 차는 왜건이잖아요. 그래서 승용차보다 좀 더 공간감을 느낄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 귀르가즘이라 그러나요? 이 음악을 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량을 타고 가족과 여행할 때도 이 가족들이 자꾸 이 노래 틀어달라 저 노래 틀어달라 부모님이 그렇게 요청을 하실 정도로 이 차량은 크게 예민하지 않은 분들에게도 차원이 다른 오디오를 느끼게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취미가 명확한 분들을 말씀을 드리기도 했지만 취미가 명확하지 않은 분들도 아, 내가 이런 음악적인 취향이 있구나라는 걸 제대로 느끼게 해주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이 취향을 명확하게 찾아주는 역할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오디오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방음이나 정숙성에 대해서 조금 아쉬울 수 있더라도 그 부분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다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 아, 이 오디오는 다른 브랜드를 경험하면 할수록 정말 더 매력적이에요. 요즘 오디오 좋은 거 많이 네, 적용된 브랜드도 많죠. 그렇지만 이 볼보와 바워스 앤 윌킨슨의 궁합만큼 이렇게 만족스러운 차종을 이렇게 못 타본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정숙성이 아쉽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전혀 아쉽지 않고 오히려 이 장점을 느끼기에 좋은 부분도 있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타면서 저는 다시 한번 느끼는 것 같아요. 아, 이 크로스컨트리라는 장르는 정말 매력적이구나. 그러면서도 한편으로 선택하기 쉽지 않은 부분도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이 왜건의 인기가 좀 줄어드는 추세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확실히 뭐 세단과 에스유브이로 좀 나뉜 듯한 느낌이 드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차량을 선택할 정도의 용기, 아니면 이 차량을 선택까지 할 정도라면 내가 생각해도 아, 이 나는 이거 유행? 아니 뭐 나는 뭐 남들 눈치? 아니 나는 이 차량이 정확히 필요해. 나한테 딱 맞아라고 생각을 해서 오히려 구매를 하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볼보 전차종을 타고 보고 유독 이 크로스컨트리에 만족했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저의 취향을 만족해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유럽 여행 일주일 하면서 이 왜건의 실용적인 부분, 뭐 편안한 부분을 느끼고 나서 이 또 크로스컨트리라는 장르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아, 나는 너무 남들처럼 흔한 에스유브이, 너무 높은 부분은 좀 별로고, 그렇다고 세단보다는 조금 더 달랐으면 좋겠다 하는 이 많은 경험에서 느꼈던 저의 취향을 여기서 딱 맞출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구매까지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본인만의 라이프 스타일과 취향이 명확하다는 말씀을 자신 있게 드릴 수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차량은 가족과 함께 따뜻하게 즐기면서도 패밀리카라서가 아니라 내 취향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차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물론 뭐 엑스씨라든지 S라든지 이 세단과 에스유브이의 형태도 정말 만족스럽겠지만, 아, 이 크로스컨트리만의 이 주는 매력, 심지어 다른 브랜드에서 느낄 수도 없는, 타 브랜드에서 볼 수도 없는 볼보만의 매력을 크로스컨트리에서 제대로 느낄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물론 경쟁 차종들도 있겠죠. 그렇지만 크로스컨트리만큼 취향을 온전히 느낄 수 있고 개성을 느낄 수 있는 차종은 네, 거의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크로스컨트리 선택하셨을 때 후회할 확률이 정말 적지 않을까, 정말 만족감을 높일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차종에 대해서 라이프 스타일을 말씀드릴 수 있었던 계기도 이 차종을 여러 번 시승을 해봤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된 것 같거든요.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을 좀 찾아간다던가 아니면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오히려 좀 시승을 한번 해보세요. 이 고민을 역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 차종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크로스컨트리의 매력을 제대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뒷좌석은 다만 사 인이 좀 타야 되는 느낌이긴 하거든요. 가운데 센터 터널이 높아서 독립적인 공조 컨트롤도 가능하지만 이 살짝 높은 센터 터널 때문에 네, 그 부분은 한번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뒷좌석의 cushioning과 그 다음에 조금 더 편안한 느낌, 공조 컨트롤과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과 같은 그런 부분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센터 터널만 제외한다면 가족용 차로도 정말 추천을 드리고, 그 안에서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을 네, 정말 큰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볼보 V 육십 크로스컨트리는요, 볼보를 구매를 고려하신 분들, 엑스씨 육십이나 에스 육십을 고려하신 분들이라면 이것까지 한번 시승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내가 에스 육십이나 엑스씨 육십에 대한 선택이 더 명확해질 수도 있고요. 역으로 어, 이런 차종이 있었구나 라고 오히려 이 차종을 선택하는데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선택이 되던 선택하고 고르는데 정말 도움이 되는 차종이니까요. 꼭 한번 느껴보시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향수 같은 경우에는 노트라고 하나요? 이렇게 뭐 top note, middle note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이 차량을 노트로 비유하자면 따스함, 네, 따뜻함과 그 다음에 흙과 같은 오프로드적인 감성, 그리고 약간의 세련미, 그레이, 좀 짙은 그레이와 같은 세련미를 느낄 수 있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차종에 대해서 한번, 그래서 크로스컨트리 매력을 제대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이렇게 시승을 마무리하고요. 저희 다음 영상에서도 또 다양한 차종과 또 어떤 분들에게 맞는지, 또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또 한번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